첫 번째 가볼까요? 예, 유방암 파티 결국 사과입니다. 자, 지난주 국내 한 패션 매거진이 주최했던 이 유방암 자선 행사 논란이 도통 사그라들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 저희도 전해드렸지만 이 논란의 시작은 가수 박재범 씨의 축하 공연 이 선곡 때문이었지만, 야, 이거 한 번 터지니까 계속 터집니다.
네, 맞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렸던 이후로 논란이 더 커진 상황인데요. 자, 그 중심에 지난 십오일 한 패션 매거진이 주최한 유방암 인식 개선 캠페인 행사가 있습니다. 유방암 인식 개선 캠페인이라고 하면 뭐 상징적으로 핑크리본을 달거나 관련 메시지를 되새기는 이런 활동들이 생각이 나는데요. 근데 그 대신 노출이 심한 옷을 입은 연예인들이 참석해서 술 파티를 벌이고 여성의 신체를 노골적으로 표현한 축하 공연을 펼치는 등 취지와는 좀 동떨어진 모습의 행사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유방암 환자의 고통을 고려하지 않은 행사다라는 비난을 받았는데요. 그 이후로 또 한 가지 비난을 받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지난 이십 년간 자선 행사의 총 기부금이 십일억 원에 불과하고요. 이 역시도 올해 십이월에 기부할 예정인 금액을 미리 포함한 값이라는 거예요. 아, 누리꾼들은 파티 비용이 더 나오겠다, 그 돈으로 기부해라, 이렇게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십일억 원이 뭐 적은 돈은 아니지만 앞서 보신 것처럼 그런 파티에 들어간 어떤 부대 비용에 비하면 이게 좀 뭐 주객이 전도된 거 아니냐 뭐 그런 논란인 것 같습니다만, 자, 결국 논란 나흘 만에 뭐 입장문이 나왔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박재범 씨는 다음 날 바로 사과문을 올렸었는데 이 매거진 쪽에서 침묵을 지켰어요. 사흘 동안 침묵이 지켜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고 또 어, 불만을 어, 털어놓, 쏟아놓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나흘 만에 에스엔에스에 짧은 사과문이 올라왔는데요.
음.
내용은 지적을 무겁게 받아들이고 있다. 유방암 환우 및 가족들께 사과드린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또 문제가 생겼어요. 왜냐하면 이 사과문의 댓글창을 닫았습니다.
아.
그런데 최신 계정에 글인 혜리 씨 글에는 댓글을 쓸 수 있게 열어놨어요. 그러니까 혜리 씨 글 아래 엄청나게 앞, 악플이 막 넘치도록 달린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또 혜리를 욕받이로 썼다라는 비난이 또 폭주하고 있습니다. 결국 혜리 씨가 나온 해당 게시물도 댓글을 닫았다고 합니다.
아유, 좋습니다. 예, 다음 이어가죠. 자, 바다 위 정면 충돌입니다. 이 바다 위에서 펼쳐진 아찔했던 순간 제보 영상 만나보시죠. 자, 보트 위에서 둥둥 바다 낚시 즐기고 있는 저 남성. 자, 그때 턱 하고 미끼를 문 듯한, 어, 손만 느끼던 바로 그때 저기 멀리서 뿌 내 쪽을 향해 무작정 다가오는 선박.
어, 어, 어,
어, 어, 야야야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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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 어, 어.
당시 상황 직접 들어보시죠.
어떻게 할까요?
줄이랑 걸린 것 같다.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그대로 박은 거예요 그럼?
네, 맞습니다. 지난 십오 일 오후 한 시쯤 충남 태안 바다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제보자가 남편, 선장, 지인 이렇게 총 네 명이서 보트를 타고 낚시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갑오징어 낚시를 하던 선박이 제보자 보트 쪽으로 질주를 하더니 그대로 들이받았습니다.
오.
이 레저보트 안에 물이 들어가면서 보트가 조금씩 가라앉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해요. 그런데 선박 측에서 제보자한테 이제 옮겨 타라고 해서 장비를 놔두고 급하게 사람들만 먼저 올라탔다고 합니다. 이 레저보트를 견인하던 중에 근데 보트가 뒤집혔다고 해요. 그래서 낚시 장비들, 놓고 탔던 낚시 장비들이 모두 바다에 빠졌습니다. 제보자와 다른 탑승들 뭐 가벼운 타박상만 입고 다행히 큰 부상은 당하지 않았다고 하는데 보트 엔진도 고장났고요. 파손 아주 크게 됐고요. 잃어버린 장비들만 해도 대략 천만 원가량의 손실이 있다고 합니다.
음, 아니 도로도 아니고 바다 위에서 저 저거 피하는 게 어렵습니까 저거?
보지 않았던 것 같죠. 그럼에도 가해 선박 측에서는 왜 선박 자동 식별 장치 켜지 않았느냐 항의를 했다고 해요. 에이아이에스라고 그러는데 제보자 입장에서는 레저보트이기 때문에 그거 설치할 의무도 없고 또 켤 필요도 없는데 본인이 가해 선박이 앞에 전방 주시 의무를 위반한 채로 막 오는 바람에 충돌 사고가 있었는데 변명하는 게 좀 이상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지금 사고 접수를 해서 낚시가 지금 중단된 상황이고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 선박, 그 가해 선박에서는 만약에 내가 과실이 있다는 게 확인되면 그때 보상해주겠다라고 하는데 지금까지 연락이 제대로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유, 예, 별일이 다 있네요. 자, 다음 이어갑니다. 자, 낯 뜨거운 만행입니다. 정말 이러지 좀 말자라는 의미에서 첫 번째 사진 만나보시죠. 자, 달리는 일 호선 지하철 아닙니다. 자, 다른 승객을 향해 무릎 꿇고 있는 한 남성. 아, 구애가 아니고 이건 반성이죠. 신발은 어디에 벗어난지 새까매진 흰 양말만 신은 채 죄송합니다. 약간 벌 서는 듯한 모습. 자, 서울 지하철 일 호선은 도대체 어떤 곳이길래 지하철 요금만으로 이런 눈요기까지 할 수 있단 말인가 하는 우스갯소리가 생각나는데 이거 대체 뭔가, 뭔가요?
자, 이 사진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와서 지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clears throat> 저 남성이 사실 이 지하철을 타기 전에 승강장에 있는 휴지통에 노상방뇨를 했답니다. 그러고 나서 지하철을 아무렇지도 않게 타서는 갑자기 나 엘에이에서 왔어 하면서 춤을 추더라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무슨 상관관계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러다가 저 앞에 무릎 꿇고 있는 승객은 그냥 일반 승객입니다. 갑자기 어, 경찰이셨어요? 경찰 아니에요. 착각한 거예요. 그러니 그 앞에 무릎 꿇고 사과를 하는 모습을 지금 연출을 했다라는 건데 글쎄요, 이게 노상방뇨나 이런 것 자체가 뭐 과태료 처분을 받기도 하지만 도대체 왜 저러는지 저는 이해가 잘 안 가는데요. 뭔가 좀 추가적으로 수사를 해봐야 되는 거 아닌가?
약간 부천 쪽에서 활약하는 또 비제이가 아닐까 약간 의심도 되고 말이죠. 자, 두 번째 제보는요. 약국을 찾은 팔십 대 노인이 젊은 여성 약사에게 주고 간 충격적인 쪽지 제보 사진 만나보시죠. 자, 약봉투에 들어있는 신사임당 두 장. 그리고 쪽지에는요. 내 거 하자가 아닌 내 딸 하자. 아, 딸내미 용돈 줄 테니까 십칠 일에 만나자. 자, 더 황당한 건 뒷면인데요. 야, 딸 안 할 거면 돈 돌려주고 할 거면 이름이랑 전화번호 줘. 자, 그리고 마무리는 한자로 적은 박땡땡, 그의 이름 석자였다는 것. 자, 여기서 제일 궁금한 거, 도대체 저 노인 몇 살?
십 대 아닙니다. 팔십 대 노인이에요. 제보자가 운영하는 약국에 왔고요. 약사 당연히 젊은 약사입니다. 돈이 든 봉투를 건네주는데 현금 십만 원이 들어있는데 여기 내용이 좀 재밌어요. 용돈을 주는데 내 딸 하자. 허락하려면 이름하고 특히 휴대전화를 적으라고 돼 있고요. 만약에 허락하지 않으면 돈 거기에 돌려달라라고 이렇게 기재를 했다라고 합니다.
예쁘고 좋다.
네. 이름, 전화번호 허락하세요 하면 돈 받고 허락하는 거고 적어주는 기고, 만약에 허락하지 않을 것 같으면 돈 돌려줘야 되거든요. 참 납득하기 어려운데 또 자신의 이름을, 박씨입니다. 저거는 한자 뒤에 자신의 이름으로 추정되는 한자로 자신의 이름을 적었다고 합니다. 자랑인가 봐요.
양 변호사님 짧게요.
그냥 부끄러워서 제가 다 민망하고 부끄러워서 할 말이 없는데 나이를 도대체 어디로 드신 건지 <laughs> 궁금하네요.
답답합니다. 좋습니다. 예, 다음 마지막 사연으로 가보죠. 예, 국물 튀는 연애입니다. 자, 집단 지성의 판단을 받아보고 싶으시다면서 제보해 주신 사연 함께 들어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평범한 삼십 대 중반의 여성입니다. 저의 남자친구와는 일 년 반 전에 소개팅을 통해 만났는데요. 제 남자친구 정말 다 좋은데 오게티가 있습니다. 바로 지저분하게 식사를 한다는 거예요. 저희 둘 다 면을 좋아해서 라면이나 국수 맛집들을 자주 찾아가는데요. 남자친구는 먹을 때마다 하면서 면치기를 하고요. 입도 다물지 않고 냠냠 식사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 옷뿐만 아니라 매번 저한테까지 국물이 계속 튀어요.
오.
앞치마를 해봐도 늘 식사 후에 제 옷에 자국이 꼭 하나씩은 묻어있더라고요. 그러다 얼마 전에 친구네 커플과 넷이서 짬뽕을 먹으러 갔는데요.
이야, 이 짬뽕 짬뽕 되게 맛집이다, 그자?
어, 어, 자기 맛은, 맛은 있는데 짬뽕 국물 너무 튄다. 좀, 좀, 좀 자중해서 먹어.
아, 근데 야, 국물이 국물이 이게 우와, 예술이다, 예술. 와, 진짜 맛있다.
아, 지금 내 말 듣고 있는 거야?
맛있다, 맛있다.
아, 면치기 좀 하지 말라고.
아, 진짜.
야, 이렇게 먹어야 맛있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 이렇게 먹, 짬뽕을 이렇게 먹어야 돼. 당연히 이렇게 먹어야 돼.
어우, 창피해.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남자친구 흰 옷에 빨간 국물이 정말 많이 튀어 있는 거예요.
어우.
친구 앞에서 정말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결혼까지도 생각하는 사이인데 아니, 나중에 부모님께 소개해드릴 때도 이렇게 먹으면 어떡하나 싶습니다. 남자친구는 고칠 생각이 전혀 없어 보이는데 아, 이걸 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 아우, 박지훈 변호사님 너무 좀 어, 실제 상황보다 조금 더 오버했다는 거 감안해 주시고 <laughs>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육천여 분의 우리 가족 여러분들 채팅창에 오엑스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남자친구입니다. 하은아, 짬뽕을 먹을 땐 면을 치면서 공기랑 함께 먹어야 그 풍미가 입안에서 더해지는 거야. 일본에선 또 면치기 소리를 내주는 게 음식을 조리한 사람에 대한 예의다 너. 아, 그리고 아, 언제 복스럽다며 좋다며 사랑이 너 변한 거니 동그라미. 자, 좋습니다. 다음 사연자 여자친구. 오빠, 지훈 오빠, 뭘 공기랑 함께 먹어. 먹기는 공기 반 소리 반이야? 아니, 최소한 다른 사람들이 있을 땐 그러지 좀 마. 추접스러워. 그리고 여기가 일본이니? 그리고 제발 흰 옷 입고 왔을 때 조심 좀 해. 드라이값 무서워서 너랑 밥 못 먹겠어, X. 자, 양 변호사님.
저 일 년 반이나 됐는데 못 고친다면 저는 결혼까지 진지하게 좀 고민을 해보셔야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문득 잊어먹고 있던 사실인데 예전에 제가, 제가 그 젓가락질을 제대로 못했어, 고등학교 때까지. 근데 요즘은 그런 거 별로 안 따지는데 그때만 해도 그걸 따졌는데 대학교 일 학년으로 처음 소개팅하는 날, 처음 소개팅하는 날 상대방 그 학생이, 여학생이 그렇게 젓가락질하면 부모님이 욕먹는다라는 얘기를 딱 한마디 듣고 그날 저녁에 바로 고쳤어요.
예. 어, 세상에.
어. 주위 사람들이 어떻게 보면 그 평가라고 하는 전혀 아니죠.
혹시 그분이 지금 사모님은 아니시죠? 예.
두 번 만난 적 없습니다. 어디 나한테 이런 소리 하냐 다시는 안 봤는데 그만큼 어떤 예의라고 하는 것들이 주는 의미도 있고 앞으로 함께 살아갈 날도 길면 저거를 못 고쳐주는 남자랑 어떻게 만납니까?
교수님.
네, 저도 이렇게 음식 맛있게 먹는 건 좋아하거든요. 제 앞에서 막 맛있게 먹으면 나도 기분이 좋아져서 좋은데 저 정도는 너무 심해요. 이거는 여자친구의 배려도 없고 또 여자친구 친구 커플에 대한 배려도 없고요. 그리고 아무리 뭐 사랑하는 남편이고 심지어 자식이라 그래도 저 정도로 먹으면 정말 좀 꼴보기 싫어요. <laughs> 그래서 네, 이거는 진짜 너무 이건 좀 약간 너무 심하다.
꼴배기.
아니다.
어. 아, 여기 꼴배기 싫은 분 옆에 앉아 계십니다.
네, 뭐 제가 하긴 했는데 저 짬뽕을 되게 좋아합니다.
예. 예.
짬뽕을 매우 좋아하는데 짬뽕을 먹을 때는 항상 신경 써야 되는 게 옷을 신경 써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이거를 아마 앞치마 같은 것을 하는데 그것도 아주 목까지 해가지고 안, 어, 손상 안 되게 하는 게 일반적이고요. 기본이죠. 뭐냐 그 빨간 국물이 튀는 게 본인도 예, 아, 안 지어져요.
잘 빠지지도 않아. 어.
본인도 문제지만 보는 사람도 민망해요. 빨간 국물 세 알이거든요. 하나, 둘, 셋. 근데 짬뽕 많이 드셨네 이분 이렇게 생각하면서 안 좋게 여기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반드시 해야 되고요. 뭐 소리 내고 이런 부분은 차차 고친다 하더라도 튀고 이런 부분은 옆에 피해를 주기 때문에 그것은 반드시 고쳐야 됩니다.
자, 김하은 아나운서, 나 같으면 저 인간이랑 헤어진다, 계속 만난다.
지금 제가 사연자처럼 이미 이게 너무 거슬리는 상황이라면 헤어짐을 택할 것 같습니다. 결혼 후에는 장점이었던 것도 단점으로 보일 때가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단점도 큰 단점이 있다면 진짜 목숨 걸고 고치겠다는 의지가 있지 않는 한은 더 큰 힘든 상황을 <laughs> 야기할 것 같습니다. 저희 가족분들께서도 어, 행복은 지금일걸님, 같이 못 살아, 이쯤 끝내세요 라고 헤어짐을 권유하셨고요. 파원님께서도 음식 예절은 어릴 때 못 고치면 지금 고치기 힘들다고 좀 가능성을 낮게 <laughs> 보셨습니다.
그렇군요.